당신이 매일 아침 느끼는 그 피로감, 오후만 되면 찾아오는 집중력 저하, 밤에 잠들지 못하는 그 답답함. 사실 이 모든 게 아침에 결정됩니다. 눈을 뜨고 처음 1시간 동안 당신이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 하루 전체의 에너지, 집중력, 심지어 호르몬 분비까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지금부터 뇌과학과 생리학이 증명한 진짜 아침 루틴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해해야 할 게 있는데요. 우리 몸속 모든 세포에는 24시간 주기의 생체 시계가 있습니다. 간세포, 근육세포, 뇌세포 할 것 없이 전부 각자의 시계를 갖고 있는 거죠. 문제는 이 수백만 개의 시계들이 제각각 돌아가면 몸 전체가 혼란에 빠진다는 겁니다. 해외여행 갔을 때 시차 적응 못하면 소화도 안 되고 멍하고 그러잖아요. 그게 바로 체내 시계들이 동기화되지 않아서 생기는 현상이거든요. 그럼 이 시계들을 어떻게 맞출까요? 답은 빛입니다. 특히 아침 햇빛이 결정적이에요. 눈을 뜬 후 1시간 안에 자연광을 받는 게 핵심입니다. 해가 뜨기 전에 일어났다면 실내 조명을 최대한 밝게 켜놓고 해가 뜨는 즉시 밖으로 나가세요. 구름이 잔뜩 낀 날씨라고요? 상관없습니다. 구름 사이로 들어오는 빛의 광자 에너지가 실내 조명보다 훨씬 강하거든요. 선글라스 벗고 5분에서 10분 정도 밖에 있으면 됩니다. 물론 태양을 직접 쳐다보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햇빛이 있는 공간에 있으면 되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눈 안에 있는 멜라놉신 신경절 세포라는 특수한 세포가 이 빛을 감지해서 뇌의 시상하부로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면 시상하부에서 펩타이드라는 물질이 나오면서 뇌와 몸 전체를 깨우는 거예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호르몬이 나오는데 바로 코르티솔입니다. 사람들이 코르티솔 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나쁘게만 생각하는데 아침에 나오는 코르티솔은 완전히 다른 역할을 합니다. 하루에 한 번 큰 스파이크를 치면서 체온 리듬을 설정하고 각성도와 집중력과 기분까지 조절하거든요. 이 코르티솔 펄스가 언제 나오느냐가 관건인데 아침 일찍 빛을 보면 이 타이밍이 이른 시간으로 고정됩니다. 반대로 아침에 침대에서 핸드폰만 보다가 정오쯤 밖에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 시간대는 일주기 리듬의 데드 존이라고 불러요. 빛이 다른 효과는 낼 수 있어도 코르티솔 펄스 타이밍은 못 맞추는 시간대입니다. 결국 코르티솔이 오후에 나오게 되고 체온 리듬도 늦게 시작되죠. 이게 바로 우울증과 불안증의 전형적인 패턴이거든요. 아침 햇빛이 하는 일이 또 있습니다. 바로 16시간 뒤 멜라토닌 분비 타이머를 세팅하는 거예요. 멜라토닌은 졸음을 유발하는 호르몬인데 아침 7시에 햇빛을 보면 밤 11시쯤 멜라토닌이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만약 아침 햇빛을 몇 시간 늦게 봤다면 어떨까요? 당연히 멜라토닌도 늦게 나오겠죠. 그래서 밤 11시 30분이나 12시가 되어도 잠이 안 오는 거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기 힘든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잠이 안 오는지 모르는데 사실은 아침에 이미 다 결정되는 거거든요. 그럼 전자기기 불빛은 어떨까요? 핸드폰이나 컴퓨터 화면도 빛으로 충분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전혀 충분하지 않습니다. 태양광에서 나오는 광자의 양과는 비교가 안 되거든요. 북유럽 같은 곳에서 겨울에 해가 거의 안 뜬다면 LED light box를 하나 사서 책상에 놓고 아침마다 몇 분씩 쳐다보는 게 차선책이긴 한데 그래도 실제 햇빛만큼은 못합니다. 그러니까 해가 뜨면 무조건 밖으로 나가야 해요. 이제 도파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눈에서 시상하부로 가는 신호가 도파민이라는 신경조절물질도 분비시킵니다. 사람들이 도파민을 기분 좋게 만드는 물질이라고만 아는데 도파민의 진짜 역할은 동기부여와 욕구와 추진력을 만드는 겁니다. 쾌락의 분자가 아니라 추동의 분자예요. 사실 도파민은 아드레날린이 만들어지는 재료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아침 햇빛을 보면 기분이 좋아지고 뭔가 하고 싶어지는 거죠. 이건 단순히 기분의 문제가 아니라 실제 신경화학적 변화입니다. 재밌는 연구가 하나 있는데 북극 여우를 보면 겨울엔 하얀 털인데 여름엔 어두운 털로 바뀝니다. 이게 햇빛에서 도파민으로, 도파민에서 멜라닌 색소로 이어지는 경로 때문이에요. 같은 원리가 인간한테도 적용되거든요. 이스라엘에서 한 연구를 보면 사람들을 일주일에 3번씩 20분에서 30분 동안 햇빛에 노출시켰습니다. 민소매 옷에 모자도 안 쓰고 선글라스도 벗고 가능하면 반바지를 입고요. 그랬더니 남성의 테스토스테론과 여성의 에스트로겐이 유의미하게 증가했어요. 거기에 연관된 모든 것들, 열정이나 활력 같은 것도 같이 올라갔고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피부가 단순히 문신하고 귀걸이 달고 옷 입는 조직이 아니라 내분비 기관이기 때문입니다. 피부 세포 중에 케라티노사이트라는 세포가 있는데 자외선 B가 피부 표면에 침투하면 이 세포가 P53이라는 분자를 통해 신호를 보내서 뇌와 몸 전체에 도파민을 분비시킵니다. 그래서 눈으로 빛을 보고 피부로도 빛을 받으면 테스토스테론, 에스트로겐, 에피네프린, 도파민이 전부 증가하는 거예요. 여름에 기분 좋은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 북유럽 사람들이 여름만 되면 들뜨는 이유도 이거고요. 겨울엔 반대로 이 모든 게 떨어지니까 밖에서 보내는 시간을 두세 배로 늘려야 합니다. 10분이면 충분했던 걸 30분으로 늘리는 식으로요. 운동과 체온 조절도 핵심입니다. 깨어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뇌와 몸에 아데노신이라는 물질이 쌓이는데 이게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서 졸음을 유발합니다. 잠을 자면 아데노신이 다시 줄어들고요. 카페인은 이 아데노신의 작용을 막는 물질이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커피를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아데노신은 아직 남아있는데 카페인이 그걸 억제하니까 일시적으로 각성되는 거죠. 문제는 카페인이 빠져나가면 억제되어 있던 아데노신이 수용체에 더 강하게 달라붙어서 오후에 심하게 피곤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꿀팁이 뭐냐면 일어나고 나서 60분에서 90분 정도 커피를 참는 겁니다. 그 시간 동안 아데노신이 자연스럽게 제거되도록 놔두는 거예요. 아데노신은 잠잘 때만 없어지는 게 아니라 아침에 몽롱한 상태에서도 계속 빠져나가거든요. 운동도 아데노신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졸리긴 한데 물 마시고 운동하면 아데노신이 빠지면서 각성되는 거죠. 저도 운동 전이나 운동 중에 카페인을 마시긴 하는데 오후에 졸음이 오는 사람들한테는 이 방법이 정말 효과적입니다. 하루에 15분씩만 커피 타이밍을 늦춰보세요. 오후에 왜 그렇게 피곤했는지 바로 이해가 될 겁니다. 체온 리듬도 이해해야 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자기가 일어나는 시간 2시간 전쯤 체온이 가장 낮습니다. 이걸 체온 최저점이라고 부르는데 예를 들어 새벽 4시 30분에 일어나는 사람이라면 새벽 2시 30분쯤이 체온 최저점이에요. 그 이후로 체온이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코르티솔이 분비되고 그래서 눈이 떠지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알람 직전에 눈이 떠지는데 그게 바로 이 코르티솔 펄스 때문이거든요. 아침에 빛을 보면 이 과정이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도록 고정시키는 겁니다. 체온은 오후 2시에서 3시쯤 최고점에 도달하는데 이때 약간 졸릴 수도 있지만 사실은 모든 시스템이 최대 용량으로 돌아가는 시간이에요. 그 후로 체온이 다시 떨어지기 시작하고 최저점보다 1도에서 3도 낮아지면 졸음이 오면서 잠드는 겁니다. 그래서 밤에 방을 시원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핵심은 깨어있을 때는 체온을 올리고 잠잘 때는 체온을 낮추는 겁니다. 이 원칙만 기억하면 많은 게 설명되거든요. 운동하면 체온이 올라가니까 각성되고요. 그럼 찬물 샤워나 냉탕은 어떨까요? 오래 있으면 저체온증 걸리겠지만 짧은 시간 동안만 들어가면 역설적으로 심부 체온이 올라갑니다. 뇌의 전시각 내측 영역이라는 곳이 체온 조절기 역할을 하는데 피부 표면이 차가워지면 뇌가 중심 체온을 올리라는 신호를 보내거든요. 그래서 냉탕이나 찬물 샤워를 아침에 하면 각성 효과가 있는 거예요. 2000년에 유럽 생리학 저널에 나온 멋진 연구가 있는데 사람들을 물에 넣고 실험했습니다. 찬물 샤워 연구가 별로 없는 이유는 실험 통제가 어렵기 때문인데 물에 목까지 담그면 정확하게 조건을 맞출 수 있거든요. 더운 물에 1시간 있는 그룹과 차가운 물에 20초만 있는 그룹을 비교했어요. 찬물에 들어가면 처음 느끼는 그 충격, 그게 아드레날린입니다. 부신에서도 나오지만 뇌간의 청반핵이라는 곳에서도 분비되는데 이게 뇌 전체에 에피네프린을 뿌리면서 각성시키는 겁니다. 처음 30초 정도는 전두엽의 의사결정 기능이 억제되고 다른 영역들이 활성화되는데 그게 바로 공황 반응이에요. 그런데 이건 지나갑니다. 중요한 건 찬물에서 나온 후예요. 더운 물에 오래 있든 차가운 물에 짧게 있든 나오고 나면 도파민과 에피네프린이 장시간 동안 분비됩니다. 이 연구에서 사람들을 대상으로 측정했는데 도파민이 거의 2배 이상 증가했거든요. 스탠포드의 안나 렘키 교수가 쓴 도파민 네이션이라는 책을 보면 중독 클리닉 환자 중에 냉탕으로 코카인 중독을 극복한 사례가 나옵니다. 냉탕이 유일하게 코카인과 유사한 수준의 도파민 분비를 일으켜서 건강한 방식으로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거죠. 코카인과 똑같다는 게 아니라 훨씬 건강한 대안이라는 겁니다. 냉탕 후 느껴지는 기분 전환은 실제 신경화학적 효과예요. 도파민과 에피네프린이 증가하고 코르티솔이 정상적으로 분비되고 빛을 받고 운동까지 하면 체온이 올라가면서 이 모든 게 합쳐집니다. 그럼 당신 몸속에 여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반대로 여름인데 실내에만 있고 핸드폰만 보고 오후까지 움직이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당연히 오후 운동의 이점도 있긴 한데 아침엔 침대에 누워있거나 부엌에서 어슬렁거리다가 선글라스 끼고 차 타고 출근한다면 밖엔 햇빛이 쨍쨍한데 당신 몸속에 한겨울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왜 기분이 약간 우울한지, 대사가 느린지, 테스토스테론이 낮은지 궁금하다면 물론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 이것부터 점검해봐야 합니다. 아침 햇빛이 테스토스테론을 완벽하게 만들어준다는 게 아니에요. 체온을 올리고 도파민, 에피네프린 같은 것들을 분비시켜서 몸의 내부 환경을 최적화시킨다는 겁니다. 이게 비교적 이른 시간대에 이루어져야 하는 거고요. 결국 이 모든 게 아침에 결정됩니다. 눈 뜨고 1시간 안에 자연광 받기, 60분에서 90분 후 카페인 섭취하기, 찬물이나 운동으로 체온 올리기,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해도 당신의 하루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뇌가 깨어나고 호르몬이 정상화되고 밤에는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는 몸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복잡한 게 아닙니다. 그냥 생물학적으로 설계된 대로 살면 되는 겁니다.